안녕하세요. 태미잉글리시의 태미입니다. 오늘이 K-pop Demon Hunters 마지막 수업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는 Your Idol 하고 What It Sounds Like 하고 두 곡이 포함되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뒷부분까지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What's with the long faces?
애들이 막 이러고 쳐다보고 있으니까 What's with the long faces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기분이 좋으면 얼굴이 이렇게 되고 우울하고 슬프면 얼굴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얼굴이 길어지죠. Long face. 이거 기억해 두세요. 생각보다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What's with the long faces? Why the long faces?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죽상을 하고 있어. 이런 <laughs> 표현이에요.
I thought for a moment you actually believed you could be free.
귀마가 진우한테 I thought for a moment you actually believed you could be free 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나는 순간 네가 진짜 쟤 자기가 자유가 된다고 믿나? 라고 생각을 했었다. 네가 헌트릭스를 물리치면 너가 원하는 대로 기억을 잊게 해주겠다. 그런 약속을 했잖아요. 지금 귀마 말은 야, 나 네가 그 약속 믿은 줄 알았잖아. 이 뜻인 거요.
Because if you really believed her, if you really thought you could escape what you are, what you did,
If you really believed her. 네가 진짜 루미를 믿었다면 if you really thought you could escape, 네가 진짜로 탈출할 수 있다고 믿었다면 what you are, 너의 정체로부터 what you did, 네가 해놓은 짓으로부터 네가 탈출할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었다면 그리고 루미를 진심으로 믿었다면
would have told her the truth.
You would have told her the truth. 진실을 말했었겠지. 지난번에는 could have 했었죠. I could have told your friends. 너 여기 패턴 있다고, 너 part demon이라고 내가 다른 헌트릭스 멤버들한테 말할 수도 있었는데 안 했지? 할 수 있었는데 안 했지? I could have 였었고요. 이번에는 너가 정말 그렇게 생각했다면 그렇게 말했겠지. 그럼 would have예요. Would have, could have, should have 세 가지는 어떤 주인공이 대사를 했을 때 마음에 들어. 그럼 그냥 연습하세요. 화장실에서 중얼중얼하고 손 씻고 나오면서 다시 떠올릴 수 있는지, 아니면 엘리베이터 타기 전에 한번 딱 보고 중얼중얼중얼 하면서 엘리베이터 내리면서 기억이 나는지. 자꾸 나와의 게임을 막 계속 하시는 거예요. 내가 뭔가 능동적으로 해야 돼. 듣는 건 사실 능동적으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 듣는 건 들리니까 듣는 거잖아요. 보는 것도 사실 보이니까 그냥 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글씨를 쓴다든지 입으로 중얼거려 본다든지 하는 건 내가 나의 의지를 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다른 차원이에요. 통으로 시간을 내가지고 거창하게 공부하는 것보다 저는 약간 그 엘베, 뭐 지하철 기다리는 시간, 밥 주문해놓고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 약간 그런 틈새 시간에 한 두 개 보고 막 밥 다 먹고 내가 기억하나? 약간 이런 거 테스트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렇게 연습해보세요. I would have, I should have, I could have.
Betrayed your own family.
You betrayed your own family. Betrayed 앞에 어디 나왔었죠? The letter betrayed us. 에서 그 가죽 옷 입고 미끄럼틀에서 쭉쭉쭉쭉쭉 소리 날 때 the letter betrayed us 했던 것처럼 배신했어.
You left them behind.
You left them behind. 그래서 제가 leave라는 동사를 설명할 때 놓다 두다 헷갈리니까 그냥 놓고 가다라고 기억하시면, 그래서 놓고에 초점이 맞춰서 놔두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고 놓고 가다의 뜻이 맞춰져서 이제 떠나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는데 you left them behind 하면은 걔네들을 뒤에 놓고 너가 간 거야, 떠났어, 버렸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The last few weeks have been hard.
The last few weeks have been hard. 에서 hard가 단단한이란 뜻도 되죠. 이제 열심히라는 뜻도 되죠. 그 다음에 어려운이란 뜻도 되죠. 그리고 요새는 뭔가 되게 멋진 거, 재밌을 것 같은 것 hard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대요. 젊은이들 사이에서. 여기서 같은 경우는 look, the last few weeks have been hard 하면은 뭐겠어요? 그래, 지난 몇 주 동안 좀 힘들었지. 좀 지난 시간이 어려웠지, 힘들었지, difficult의 의미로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It can't even connect us.
Take Down이라는 노래가 마음에 안 들어서, 물론 이제 표면적인 이유는 Take Down이라는 노래가 마음에 안 드는 거지만 어쨌든 우리는 모두의 마음을 다 connect 해가지고 그걸로 혼문을 단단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It can't even connect us. 야, 우리 셋도 연결을 못하는 노래가 어떻게 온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다 엮을 수 있겠어? It can't even connect us. 물론 it can't connect us만 해도 돼요. 근데 우리가 말을 할 때는 뭔가 좀 더 감정을 강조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even, it can't even connect us 하면은 야, 우리도 연결 못 시키잖아. 도라는 거 집어넣고 싶을 때 even. 대단한 even이죠. Even은 진짜 이럴 때 도 쓰여요.
Overly blunt, short-fused, highly aggressive. My whole life, those things were a liability.
미라가 이제 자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Overly blunt, short fuse, highly aggressive. 그래서 overly blunt 하면은 blunt가 약간 되게 둔탁한 몽둥이 같은 거 얘기할 때 blunt라 그래요. 제가 그 범죄 영화 좋아하는 거 다 아시죠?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사인이 뭐냐 물어볼 때 BFT라는 게 있어요. Blunt force trauma. 그러면 이거는 어떤 둔기로 맞아서, <laughs> 그래서 이제 blunt는 되게 세련되거나 섬세하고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투박하고 뭉툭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overly blunt 하면은 말을 예쁘게 못해. 그냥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완전 돌직구야. Short fuse, 퓨즈라 그러죠. 이거 전구에 퓨즈가 나간다. 그래서 short fuse 하면은 퓨즈가 이게 다 타면 나가는 건데 짧단 얘기는 금방 화르르 화르르 다 타버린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short temper 비슷한 의미예요. 화를 잘 내고 highly aggressive. Highly aggressive는 이제 말 자체가 이제 사람 매우 공격적이다 이런 뜻인데 highly라는 단어가 높이랑 상관이 없는 단어예요. 그래서 저거는 그냥 그렇게만이라도 그게 특이해서라도 기억하고 계세요. High에 높은, 높이, 형용사 부사 뜻이 다 들어있고 highly는 상관이 없어요. Highly는 그냥 아주 매우라는 뜻이에요.
But somehow, with you guys, they're okay.
Somehow, 근데 어찌된 일인지 with you guys, 너네랑 있으면 they're okay. 너네와 함께라면 그런 점들이 괜찮아. 나쁘지 않아.
I feel the same way.
I feel the same way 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저같이 T인 분들은 저런 말 배워야 돼요. I feel the same way. 저렇게 공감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나도 그래. 이거예요. 나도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Free of these fears forever.
Free of these fears forever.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느끼는 이런 그 두려움으로부터 이제 자유로워지자. And then we can take a hiatus. Hiatus 하면은 우리는 잘 안 쓰는 표현이에요. 우리라 하면 일반인들, 그냥 휴가 갔다 왔어.
And then we can take a hiatus.
좀 쉬었어. 예를 들어서 I took a vacation 한다든지 I took time off 했다든지 아니면 I took a vacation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우린 그냥 여행 갔다 왔어, 좀 쉬었어 이런 표현 쓰는데 연예인이라든지 운동선수라든지 뭐 그런 사람들이 이제 시기를 정해놓고 좀 쉬는 거, 그럴 때는 hiatus라는 표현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요거를 배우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좀 들리던데 참 신기해요. 그쵸? 알면 들려요. 모르면 영어다 이런 거고 아는 단어면 말이다 이렇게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랑 이제 공부를 하실 때 물론 이거를 막 다 갖고 싶죠. 내가 시간을 들이고 애를 써서 영상을 보고 공부를 했는데 당연히 기억하고 싶겠지만 그걸 다 기억을 해야지라고 생각하면 그것 또한 스트레스인 거고 5개 정도를 목표로 해서 그거를 계속 연습하세요. 수업 들었으니까 됐다 하지 마시고 그 수업에서 내가 챙기고 싶은 것들을 따로 챙기는 나의 또 다른 공부하는 시간이 있어야지 그게 내 거가 되지. 제가 백날 떠들어봤자 그냥 제가 떠든 거지 여러분께 다 되지는 않거든요. 어쨌든 내가 나 스스로에게 작은 미션을 계속 주세요. 그래서 그걸로 계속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I will fight for a spa day with you.
루미가 드디어 목욕탕을 가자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I'll fight for a spa day with you 하고 미라가 얘기를 하는데 I'll fight for 하면은 원래 되게 이제 거창하게 쓰죠. I'll fight for my freedom, 뭐 자유를 위해 싸운다든지 뭐 명예를 위해 싸운다든지. 근데 여기서 I'll fight for a spa day with you. 너랑 목욕탕을 같이 가기 위해서라도 나는 이거를 싸우겠어. 뭐 이런 게 되겠죠.
Your voice good to go?
Never been stronger.
앞부분의 문제가 루미가 목이 <clears throat> 하는 거였었는데 너 이제 목소리 괜찮니? 하니까 never been stronger 그래요. 뭐 비슷한 표현으로 never been better, 이보다 더 강한 적 없었어? 이보다 더 좋은 적 없었어? 라는 표현은 지금 완전 컨디션 최고야 라는 표현이 되겠죠?
Ugh, look at that smug face.
그래서 이제 연말 시상식이 됐는데 이렇게 지나가면서 사자보이스들이 이렇게 안 지나가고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Smug face. 잘난 척하는 표정, 얼굴, smug face.
Save it for the stage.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참아 할 때 save it. 야, 네 에너지 저런데 낭비하지 마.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save it.
These were supposed to be gone. You were never supposed to see.
자, these were supposed to be gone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거 원래 없어지기로 한 건데 아직 안 없어졌다? You were never supposed to see. 너네들은 이걸 보면 안 되는 건데 지금 봐버렸다? 요런 의미로 supposed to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supposed to가 그러기로 되어 있는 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해석하기 쉽죠. These were supposed to be gone. 원래 없어지기로 한 거야. You were never supposed to see. 그래서 너네도 원래 보면 안 되는 거였어. 근데 어떻게 지금 안 없어진 바람에 너네가 보게 됐네. 요 정도 의미인 거고요.
How could we be together if we can't tell your lies from your truths, Rumi?
요건 잘 알고 계셔야 돼요. How could we be together if we can't tell your lies from your truth? Tell. 거의 뭐 듣자마자 바로 말하다부터 생각나실 건데 생각보다 tell이 말하다가 아니라 눈치채다라는 뜻으로 엄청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how to tell difference between 해서 이거랑 이거의 차이점을 어떻게 구분하나요? 어떻게 눈치채나요? 이렇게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if we can't tell your lies, 너의 거짓을 from your truth, 너의 진심으로부터 구분할 수 없다면, how could we be together? 우리가 어떻게 함께 할 수 있겠니? 너 못 믿겠다.
I knew it was too good to be true.
이 표현은 너무 좋아서 믿을 수가 없을 때 보통 쓰거든요. Too good to be true. 엎친 데 덮친 격이 긍정적일 때. 세상에 이 일도 잘 됐는데 이 일도 잘 되다니. 아니면은 와 진짜 최대 잘 돼봤자 이 정도 잘 되겠지 했는데 이만큼 잘 됐을 때 too good to be true. 너무 좋아서 이게 진짜가 아닌 것 같아 라는 표현인데 I knew it was too good to be true 하면은 뭐예요? 그럴 줄 알았어. 역시 true가 아니었어. 어쩐지 너무 성공적이더라. 어쩐지 너무 행복하더라. 역시 그건 거짓이었구나. 이런 식으로 되게 슬픈 표현이 된 거죠, 여기서는.
Keeping you in check, keeping you upset.
Keep 계속 하는 거예요. In check. 확인하는 거를. 그러니까 뭔가 계속 통제를 하는 거죠. 잘하고 있는지, 일어났는지, 밥은 먹었는지 체크한다는 게 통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속 너를 통제하고 keeping you obsessed. Obsessed라는 표현의 기본 뜻은 집착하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가 계속 집착하게 만든다, 빠져들게 만든다. Keeping you in check, 끝없이 너를 통제하고 keeping you obsessed, 끝없이 빠져들게 해.
Play me on repeat, 끝없이 in your head.
Play me on repeat. 그래서 repeat 반복하는 거. 나를 계속 재생시키는 거예요. 노래를 in your head 머릿속에서.
Anytime it hurts, play another verse. I can be a sanctuary.
Anytime it hurts, play another verse. 계속 이제 듣다가 좀 이제 그만 듣고 싶으면은 이제 다른 가사를 또 듣는 거죠. 다른 노래를 또 듣는 거예요. I can be your sanctuary. Sanctuary 하면은 안식처. 나에게 와라, 내게 와서 쉬어라. 약간 이런 거죠. 이거 약간 좀 사이비 교주 같은 느낌이에요, 노래 가사가.
No, I'm the only one right now.
I'm the only one. 나밖에 없어. 내가 유일한 사람이야. Right now. 지금 현재. 알아, 나밖에 없다는 거.
More than power, more than gold. Yeah, you gave me your heart, now I'm here for your soul.
More than power, more than gold, you gave me your heart. 지금 권력도 아니고 재력도 아니고 you gave me your heart. 넌 나에게 너의 마음을 줬지. Now I'm here for your soul. 난 이제 너의 영혼을 원한다.
I'm the only one who love your sins.
I'm the only one who love your sins. 너의 죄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나뿐이다.
Feel the way my voice gets underneath your skin.
Feel the way my voice gets underneath your skin. 그래서 underneath your skin, 너의 스킨 아래로 파고드는 my voice, 내 목소리를 feel, 느껴보세요. 이런 거죠.
Preaching to the choir.
Listen, cause I'm preaching on the choir. 자, preaching on the choir 하면은 요게 또 하나의 표현인데 막 이제 새로운 신도들을 모으는 느낌이 아니라 이미 나를 믿고 따르고 있는 사람들한테 이제 설교를 한다 이런 뜻이에요. 너희들이 이미 어차피 나한테 넘어온 거 알아. 이런 마음인 거고요.
Can I get the mic a little higher?
Can I get the mic a little higher? 그래서 뭐 마이크를 높이 드는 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볼륨을 높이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Give me your desire.
Give me your desire. 너의 욕망을 나에게 달라. 근데 요거 들어보시면 귀에 엄청 꽂히는 게 choir, higher, desire, rhyme이 착착착 맞아가지고 귀에 착착착 꽂혀요.
You come here like this.
이제 루미가 패턴이 다 드러난 채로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귀마가 you come here like this. 그래서 저번에도 나왔었죠. 어떻게 from gold에서 to this 이 지경이 됐냐라고 한 것처럼 저 this라는 말을 그냥 이거라고만 하면 조금 약하고 you come here like this 그 지경을 하고 그 꼴로 나타난 거냐라고 해석하면 맛이 살죠.
Everyone finally sees you for what you really are.
Everyone finally sees you for what you really are. 자, 그럼 너가 어떤 앤지 사람들이 이제 다 볼 수 있다. What you really are. 너가 진짜로 어떤 앤지 sees. 사람들이 모두가 너를 볼 수 있다. Everyone finally sees you for what you really are. 너의 정체를 이제 사람들이 다 알게 될 거야. 이런 거고요.
And the whole moon is gone.
It is.
So we can make a new one.
여긴 연결시켜 볼게요. The 혼문 is gone. 그래서 혼문이 사라진다. It is. 맞아. So we can make a new one. 원래 있던 혼문 사라지고 we can make a new one. 그래서 우리는 새 거를 만들 수 있어. 다시 만들 거야. 라는 의미예요.
Nothing but the truth now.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예요. 전체 OST 중에 이 노래가 제일 좋더라고요. What It Sounds Like. Nothing but the truth. 진실밖에 남은 게 없어.
Nothing but the proof of what I am.
Nothing but the proof what I am. 증거밖에 없어. 내가 누구라는. 그래서 지금 더 이상 감출 게 없어. 지금 남은 건 진실뿐이고 내 정체가 이렇다라는 것만 남았어. Nothing but 하면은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뜻이어서 그게 전부다라는 뜻이에요. 그것만 남았다.
The worst of what I came from.
The worst of what I came from. I came from. 내가 지나온 삶이 될 수도 있고 나의 출신, 뭐 나의 근원. 근데 저는 여기서는 약간 뭔지 내가 살아온 길, 약간 요 정도까지 해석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Patterns I'm ashamed of.
Patterns I'm ashamed of. 내가 부끄러워하는 나의 그런 패턴, 숨기고 싶어하는 패턴.
Things that even I don't understand.
Things that even I don't understand. Even 여기 들어갔죠. Things that even I don't understand. 나도 이해할 수 없는 것들.
I try to fix it. I try to fight it.
I try to fix it. 내가 고쳐보려고도 하고 I try to fight it. 맞서 싸워보려고도 했어.
My head was twisted, my heart divided.
My head was twisted. 그러다 보니 내 머리는 꼬이고 my heart divided. 내 마음은 막 찢어지고
My lies all collided.
My lies are collided. 내 막 거짓말끼리는 막 충돌을 해. 거짓말도 잘해야지. 안 그러면 앞에 자기가 뭔 소리 했는지 몰라서 거짓말끼리 이제 아, 말이 안 된다고 그거를 my lies are all collided 이렇게 얘기를 해요. 거짓말이랑 거짓말이랑 부딪힌 거예요.
I don't know why I didn't trust you to be on my side.
I don't know why I didn't trust you. 나 모르겠어. 왜 내가 너를 안 믿었는지. To be on my side. 내 편이라는 걸. 네가 내 편이라는 말을 내가 왜 안 믿었었는지 모르겠어. On 누구 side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시죠?
I broke into a million pieces.
I broke into million pieces. 내가 수백만 조각으로 부서졌어. 내가 산산조각이 났어.
And I can't go back, but now I'm seeing all the beauty in the broken glass.
And I can't go back. 어떻게 되돌리겠어? But now I'm seeing all the beauty in the broken glass. 그 부서지기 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그 부서진 각각의 조각에서의 아름다움을 나는 이제 볼 수 있다.
The scars are part of me, Darkness and harmony.
The scars are part of me. 이런 흉터들도 나의 일부고 darkness and harmony. 뭐 이런 어두움과 조화를 이루는 거다.
My voice without the lies, this is what it sounds like.
My voice without the lies. 드디어 이제 거짓이 없어진 나의 목소리가 This is what it sounds like. 바로 이런 소리다. 그동안은 거짓이 있었고 뭔가 약간 보여주기 위함이 있었다면 이건 정말 100% 나다. 나의 목소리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이런 의미겠죠?
Why did I cover up the colors stuck inside my head?
Why did I cover up the colors? 내가 왜 이 색깔들을 다 감췄을까? Stuck in my head. 내 머릿속에 있는 이 수많은 색깔들을 왜 다 덮으려고 애썼을까?
I should've let the jagged edges meet the light instead.
I should have let the jagged edges meet the light instead. Jagged라는 표현은 여러분 칼 중에 이렇게 매끈한 칼이 아니라 톱니 모양으로 생긴 칼 있죠. 그걸 jagged blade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Jagged edges 하면은 막 이렇게 날카롭게 잘려진 가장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생각한 느낌으로는 그 broken glasses의 그 날카로운 가장자리들을 빛을 보게 했었어야 된다. 약간 이런 뜻이지 않을까 싶어요.
We're shattering the silence.
We're shattering the silence. Shatter 하면은 약간 야구공에 맞아서 유리창이 짜자자자 깨지는 거 하는 느낌인데 We are shattering the silence 하면 이제 침묵을 깨부수고
Shouting in the quiet, you're not alone.
shouting in the quiet, 그런 무언에다가 소리를 치는 거죠. 그 고요함 속에 소리를 치는 거죠. You're not alone. 넌 혼자가 아니라고.
We listen to the demons, we let them get between us.
We listen to the demons. 우리는 악마의 소리를 들어. We let them get between us. 우리 사이에 걔네들이 파고들게 만들어. 우리 사이에 demon을 들어오게 한다는 얘기는 demon이 우리를 멀어지게 한다. 뭐 이렇게도 해석하실 수 있는 거예요.
But none of us are out here on our own.
But none of us are out here on our own. On 누구 own, on one's own 해서 혼자 alone이랑 같은 뜻이거든요. 그래서 하지만 우리 중에 누구도 혼자이지 않아.
So we were cowards, so we were liars, so we're not heroes.
그래, 우리 겁쟁이였고 거짓말쟁이였어. So we are not heroes. 그래, 우리 영웅 아니야.
We're still survivors, the dreamers, the fighters.
하지만 we're still survivors. 하지만 우리는 살아남은 사람들이야. 거기에서 뭐 demon이 우리를 갈라놓기도 하고 막 악마의 속삭임을 하기도 하고 거기에서 우리가 막 굴복하기도 했고 거짓을 말하기도 했지만 살아남았어. Dreamers. Dream은 약간 이제 희망의 상징이니까 우리는 dreamers고 the fighters, 포기하지 않고 맞서 싸우는 사람들이고
No lying, I'm tired.
No lying, I'm tired. 나 이제 너무 힘들어. 거짓말 안 할 거야.
But dive in the fire and I'll be right here by your side.
But dive in the fire. 하지만 불 속으로 뛰어들어서 I'll be right here by your side. 네 옆에 있을 거야. 네 옆에 있어줄 거야. 확실히 제가 좋아하는 노래다 보니까 설명 좀 많이 하게 되네요. 좀 사심이 들어갔어요. <laughs>
Right? See what you've been missing?
드디어 bathhouse, 목욕탕에 갔고 이제 루미가 너무 좋다고 하니까 See what you've been missing 이렇게 말을 해요. 그동안 네 삶에 이게 빠졌었던 거야 라는 의미인 거예요. See what you've been missing. 자, 이렇게 K-pop Demon Hunters 영상을 모두 마쳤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수고하셨고요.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화나 드라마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